존경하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의 법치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우리는 비겁한 법관들을 봤어요. 졸렬한 지식인들을 봤고 당당하지 못한 정치인들을 봤습니다. 그리고 8년이 지났어요. 대한민국은 오히려 더욱더 공산사회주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껍데기 보수 정치로 대강 좌든 우든 대강 타협해서 자기 정치만 하겠다는 그러한 정치인들을 가지고는 대한민국의 좌경화를, 공산사회주의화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 조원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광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선배들이 지켜왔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누가 지킬 거냐, 누가 지키고 누가 버틸 거냐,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문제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 많은데 아직도 여러분들은 좌파를 모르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6대2 됐으면은 이미 14일 날 발표하고 끝나는 겁니다. 6대1을 못 만드니까 마인혁 얘기하고 좌파 이재명한테 SOS 치고 이제 국무위원 전체 다를 탄핵시켜버리겠다 이따위 짓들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헌법재판관들 밝혀질 거예요. 14일 날 이미 5대3, 4대4로 기각됐는데 시간 끌고 있는 헌법재판관들, 이 사람들 정말 큰일 날 일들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밝혀지면은 국민들이 그것도 정의라고 그것도 법이라고 우리가 굴복해야 되는 겁니까? 이미 끝난 헌법재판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기각이 끝난데도 하지 않고 한 달을 끌고 있는 놈들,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을 너무 우습게 보는 거 아닙니까? 누군가가 무서워져야 되는 겁니다. 누군가가 두려워해야 되는 겁니다. 자유우파 국민들이 오냐 오냐 이재명 무죄시켜도 그래 뭐 그래 불복하지 말고 승복하자. 또 윤석열 대통령 불의의 세력들이 끝난 재판을 질질질질 끌고 결국은 장난쳐가지고 탄핵시켜도 오냐 그냥 우리가 법이니까 인정하자. 저 조원진이는 그래 못하겠습니다. 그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아무리 법이라 하더라도 선과 악에서 악의 손을 들고 정의와 불의 중에서 불의의 손을 들면은 그 재판에는 승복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재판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자가 불의에 앞장서면은 그것을 막고 그들과 싸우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국민 저항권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체제의 마지막 보루, 국민이 주인이라는 거 여러분 하루라도 잊지 마시고 내가 주인이라는 겁니다. 헌법재판관 새끼들이 주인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말아먹은 정치인들이 주인이 아니라 우리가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지면은 하루도 하루도 그들을 용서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감옥에서 나오니까 다 된 줄 알더라고요. 좌파들을 여러분 그렇게 우습게 보십니까? 좌파들은 자기들이 목표를 정해서 좌표를 찍으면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끝까지 그들의 목적 쟁취를 하는 것이 좌파들입니다. 지금과 같이 느슨한 우파들 가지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이승만 건국 대통령 26일이 탄신 150주년인데 국민의힘 국회의원 새끼들 한 놈도 안 보입니다. 그럴 것 같으면 마로 당사에다가 이승만 건국 대통령 사진은 붙여놓고 있습니까? 부끄럽지 않아요? 대통령이 건국을 하셨는데 건국이라 얘기하지 못하고 좌파들 눈치 보고 있는 놈들, 국회의장을 했던 사람이 광복회장 앉아서 건국을 뒤집고 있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는 놈들, 결국 건국을 건국이라 얘기 못하면은 김일성을 건국의 아버지라 할 놈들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 정신들 차립시다. 우리 공화당 당사에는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압니까? 멸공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멸공이라고. 대한민국 한반도에 붉은 적화 세력들이 물러날 때까지는 한 놈이 남을 때까지라도 멸공의 정신을 가지고 그들을 박멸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것도 좋다 저것도 좋다 하다 보니까 입법부도 좌파들한테 장악당하고 10%도 안 되는 우리법 연구회에 사법부가 농간당하는 이러한 상황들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 싸울 때는 싸워야 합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저 조원진이나 허평한 장군님은 또 우리 공화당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싸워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들이 불의였기 때문에, 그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들이 대한민국 국민을 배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과 10년간을 목숨 걸고 싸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무리 공산사회주의 세력들이 고개를 쳐들고 있어도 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국가 아닙니까? 그러려면은 똘똘 뭉쳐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불의에 굴종하지 않고 오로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만을 위하는 그러한 양심적 자유 세력들이 뭉쳐야 된다는 겁니다. 개똥 같은 것들, 껍데기밖에 없는 것들, 자기 이익만을 챙기는 것들, 나라가 다 망해도 좌파들하고 손잡고 뒷구멍에서 장난치는 것들, 그들하고 100번 뭉쳐봐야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로지 대한민국만을 위하여, 오로지 대한민국 국민만을 위하여, 오로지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만을 위하여 목숨 걸 수 있는 그러한 양심적 자유우파 세력들이 하나로 뭉쳐서 대한민국의 종북이라는 얘기, 종중이라는 얘기, 붉은 세력이라는 얘기, 사회주의라는 얘기, 그 얘기들이 끝장날 때까지 우리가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것이 우리한테 주어진 국민의 명령이자 역사적 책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젊은 동지들이 여러분 나오셔서 연설을 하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힘들게 지키고자 했던 우리 자유 대한민국 이제 희망이 있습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만 살아 돌아오시면은 우리가 똘똘 뭉쳐서 다시는 대한민국의 이재명 같은 자가, 범죄자가 꿈을 꿀 수 있는 그러한 나라는 만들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대법원에서 조원진한테 유죄 판결을 한다 해도 조원진은 죄가 없고 이재명이 범죄자라는 것은 그것이 국민의 민심이요 천심 아닙니까, 여러분? 절대 좌파들한테 쫄지 마십시오. 한 줌밖에 안 되는 껍데기들입니다. 절대 국민을 이길 수 있는 정치는 없는 겁니다. 절대 선을 이길 수 있는 악은 없는 겁니다. 우리 정의가 진실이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그들과 함께 전쟁하듯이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태극기를 내려놓을 때 대한민국의 체제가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는 겁니다. 힘들더라도 힘들더라도 마지막 힘을 다하여 함께 투쟁하자! 오늘 광화문 동지들이 많이 오셨네요. 행진하면서 연도에 있는 많은 자유우파 국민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행진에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답게 자유우파의 마지막 보루 전사들답게 당당하게 행진에 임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당대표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지들, 세상이 아무리 거꾸로 가도 올바로 가는 사람 한 명만 있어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10년 그 역할을 했듯이 자유우파 국민 모두가, 양심적 보수 세력 모두가 하나 되어서 대한민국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기를 바랍니다.